한 사 분 정도 흐르고 있는데요. 자, 수급이 매도입니다. 매도. 어, 매도죠, 매도. 자, 고점을 한번 기다려 봅니다. 자, 그리고 파란선 매도존도 나오죠. 자, 고점 기다려 보고요. 자, 요 이제 이 잔량이 마이너스로 바뀔 때가 동생이 됩니다. 지금 수급을 매도로, 저 형을 보고, 어, 잔량이 마이너스로 바뀌면은 저게 지금 매도가 됩니다. 예, 요 선 바른 것 바르게 해놓고요. 잠깐만요. 자, 자, 지금, 자, 지금, 지금 시가를 깨는데 수급 매도의 시가를 깨죠. 예, 그 시가에서 매도로 진입했습니다. 수급 매도를 보고 지금 시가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요. 저 수급만 플러스만 안 되면은 어, 됩니다. 예, 수급을 보고 수급 매도인 것을 보고 지금 시가 매도에 진입을 했습니다. 예. 자, 하여튼 요 수급만, 수급만 어, 플러스로 안 돌았으면은 됩니다. 예. 자, 요거, 요거는 이제 저가, 저점 이하에서 어, 익청하기로 하고요. 자, 자, 봅니다. 자, 지금, 지금 잔량이 플러스라 가지고 조금 장을 갖다 방해를 하고 있는데, 이제 잔량이 마이너스가 되면은 거기가 동생이 됩니다. 예. 자, 자, 잔량이 빨리 마이너스로 바뀌면 좋겠, 좋은데. 아, 예. 자, 수익이 쭉쭉 지금 나기 시작하고 있는데요. 자, 자, 쭉 안 빠지나요? 자, 쭉쭉 좀 빠지자. 하여튼 이거는 뭐 저점 이하에서 일단은, 어, 익청을 합니다. 자, 자, 이 점 오공 지지가 되면 좋겠네요. 푸시. 자, 예, 그렇죠. 자, 쭉 빠져 내려오자. 삼십, 아니, 아니야. 요거 조금 더, 더 밑으로, 어, 조금 더, 점 오공. 예. 자, 저기가, 자, 자, 저점 이하에서 삼십이면 이십만 원입니까? 요, 요걸 조금 더, 예, 조금 더 내리겠습니다. 예, 한 십 정도를 일단 한, 한 삼십만 원 좀 채우면서, 자, 이제 한 틱에, 자, 이제 한 틱에 이 층 걸고, 자, 이 층을 걸고, 자, 좀 봅니다. 예, 자, 자, 쭉, 쭉 빠져보자. 그렇죠? 자, 쭉 빠져보자. 자, 일단 저점은, 저, 직전 저점은 한 틱을 깼는데, 조금 더, 조금 더 보겠습니다. 예. 자, 자, 쭉 빠지자. 자, 이제는 잔량도, 잔량도 이제 마이너스가 될 듯 하네요. 자, 자, 조금 쭉 빠져보자. 아야, 이거 끊어 말어, 끊어? 끊어. 조금 더, 조금 더, 더 보고 싶은데. 자, 조금 더, 더 보고 싶은데요. 예, 이거 어차피 조금 더 한번, 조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삼 점 공구. 자, 안 빠지나요? 어? 올라, 올라가면 안 되죠. 자, 올라가면 안 되죠. 자, 이제 한 틱에, 한 틱에 이 층을, 이 층 걸어 놓고요. 자, 한, 걸어 놓고, 자, 조금 밑에까지 봅니다. 자, 어, 그렇게 안 빠집니다. 예. 자, 그렇게 안 빠지는데. 자, 만일 한 틱에 익청이 되면은, 요 한 팔오 공, 공오죠. 공오 정도에서 진입하기로 하고요. 자, 쭉 빠져봐라. 어허. 쭉 빠져봐라. 그렇죠? 자, 밀 때, 그렇죠? 자, 자, 그렇죠? 예. 자, 그래서 자, 이 층을 했습니다. 자, 아침에, 자, 삼십일만 칠천 원, 자, 수익을, 어, 익청을 했습니다. 자, 우리가 시가에서 진입을 했죠. 요 시가. 요 시가에서 진입한 거는 요 수급이, 수급이 매도인 것을 보고, 자, 수급이 매도인 것을 보고 시가에 진입해 가지고 어, 이렇게 어, 저가 이하까지, 저점 이하까지 삼십일만 칠천 원, 자, 수익을 어, 확정을 지었습니다. 바로 이, 바로 이 수급이죠. 예, 바로 이 수급. 수급이 또 특이하게 여기가 양봉인데, 여기가 양봉이죠. 여기가 양봉인데 요 수급이 음, 마이너스였죠. 예, 수급이 양봉인데 마이너스였습니다. 예. 아침에 삼십일만 칠천 원. 예. 자, 오늘도 아마 매도장이 될 것 같네요. 자, 형 동생 자리입니다. 자, 자, 수급을 형으로 보고 이 잔량을 동생으로 봅니다. 예. 자, 자, 동, 동생이 되죠. 자, 형 동생으로 보고 동생에 진입합니다. 아, 자, 진입이 안 되나요? 자, 자, 예, 요 조금 올려놓고요. 예, 그래서 자, 형 동생입니다. 이제 요 잔량이 마이너스만 되면 됩니다. 아, 마이너스만 되면 되고요. 그럼 손절은 어딥니까? 수급이 플러스가 되는 자리죠. 어, 그러면은 손절폭이 꽤 클 수도 있습니다. 하여튼 먼저 이제는요, 수급이 플러스만 안 되면은 자, 이거는 가지고 가는 겁니다. 예, 뭐 가져가면은 뭐 당연히 저점을, 저점을, 저점을 깨고 내려가겠죠. 예, 요 수급만 이제, 아, 플러스만 안 되면 됩니다. 자, 자, 그, 어, 다시 마이너스가 되네요. 잔량이. 자, 그러면 이제, 이제 자기 방향대로, 자, 매도 방향대로, 자, 흘러갈 가능성, 흘러갑니다. 가능성이 아니고 갑니다. 예. 자, 그렇죠. 예, 쭉 흘러갑니다. 어, 한 이 정도 하면은 일단 일 피는 되죠. 예. 자, 좋습니다. 자, 자, 일 피 가자. 또 저점 이하에서 또 이 층 하자. 그래요. 자, 한 틱에 이제 걸어 놓고요. 예, 올라오면은 뭐, 한 어디야? 일 호? 이십인가요? 어, 이오. 어, 이십 정도에서 다시 진입하기로 하고요. 자, 일 피 가자. 그렇죠. 자, 일 피 갑시다. 자, 지금 형 동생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형 동생. 예. 형이 수급이고 동생이 잔량입니다. 자, 자, 그렇죠. 자, 자, 빠지자. 빠지자. 그렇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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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청되자. 대, 에헤이. 자, 익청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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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익청하자. 자, 그럼 오십만 원, 예. 자, 오십일만 원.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오십일만 원. 아, 오로지, 오로지 수급이죠. 어, 오로지, 어, 오로지, 오로지 수급이다. 오로지. 뭐, 다른 거 볼 거 없습니다. 오로지 수급이다. 지금 이제 우리가 여기서 진입한 거는 뭐, 뭐의 근거입니까? 요 수급이 매도인 걸 보고, 매도, 즉 형을 보고, 형을 보고 얘가 얘가 마이너스로 변할 때죠. 변할 때 동생, 동생, 그래서 형 동생, 형 동생, 형을 보고 동생에 진입하는 방법입니다. 예, 예. 자, 현재 지금 우리가 이걸 해놓고 있고요. 여러분들 보면은 지금 외인은, 외인은 지금 매수죠. 외인입니다, 이것이. 자, 이런, 이런 매매는 하지 마세요. 외인은 매수인데, 매수인데, 어? 지수는 어, 내리꽂고 있습니다. 내리꽂고 있습니다. 제가 수급, 수급하니까 뭐 이런, 이런 수급인 줄 알고 있는데 절대로 이런 수급이 아닙니다. 지금 여기서 이 실시간 그려지는 이 수급이, 이 수급이 오늘의 요 잔량하고 얘하고 같은 매도 방향이죠. 처음에는 얘가 플러스였다가 이제 이 마이너스로 바뀌면서 장이 그냥 이렇게 급락을 하죠. 어, 급락을 하죠. 그래서 같은 방향일 때 공략하고 다른 방향일 때는 관망을 하고 같, 같아지도록 기다리는 거예요. 그리고 절대로 이런 수급 아닙니다. 이런 수급, 어, 이런 수급은요, 어, 아닙니다. 자, 우리가 이제 아침에 이 수익을 내놔 놓고 지금 이제 이 방향과 이 방향이 지금 안 맞아 갖고 내 관망을 했는데요. 이 형 동생 요 매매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형 동생 매매법이요, 맞으면은, 맞으면은, 어, 맞으면은 그 방향으로 수익이 나요. 그, 그 방향으로. 어, 이게 이제 무슨 말인고 하면은, 어, 손절은 짧아요. 손절은 짧고 수익은 크다요. 손절은 짧고, 근데 손절이 나갈 확률이, 이제 이걸로 확률로 따지면은 손절이 나갈 확률이, 어, 그러니까 성공할 확률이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 된다, 이렇게 보여져요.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 된다. 그리고 손절이 나가더라도 손절은 짧다. 짧고, 짧고 수익은, 수익은 크다야. 수익은. 수익은 크다. 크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저는 뭐 당, 당구를 칠 줄을 모르는데 당구장에 인생 딱 두 번 가봤어요. 인생 살면서 딱 친구 따라서 두 번 가봤는데 거기서 대화가 당구를 잘 치는 비결이 결대로 치라 그러더라고. 결대로. 그래, 무리하게 다른 방향에서 치지 말고 공이 놓여 있는 그 결대로 치라 그러더라고요. 어, 이게 우리, 우리 여기에 그대로 적, 적용이 됩니다. 우리가요, 막 뭘 갖다가 뭐 대비시키고 뭘 대입하고 뭐 추세니 파동이니 뭐니 뭐 캔들이니 이런 걸 대입하기보다 그냥 보여주는 대로 누가 수급이, 수급이 보여주는 대로 매매하자는 거예요. 어, 오로지 요 수급에 입, 입, 입각을 해가지고 수급이 보여주는 대로 매매하자. 그게 당구에서 말하는 결대로 치는 것이 아니냐. 그렇게 보여주고요. 의외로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만 숙달을 시키면은 얼마든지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은 요 형 동생 매매법 형이 뭐냐? 우리 요 수급이 두 개가 있습니다. 요 수급이, 어, 원수급이 있고, 원수급이 있고, 그 다음에 잔량이 있습니다.
잔량이 있는데, 아, 이 잔량이 무슨 수급이냐 라고 생각하실 텐데 수급이 맞습니다. 왜 맞는가 하면은 이거는요, 그 체결은 안 됐지만서도 예상을 할 수가 있어요. 예상을 예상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예상, 예상으로 할 때, 아, 지금 수급이 지금 매도구나. 아, 예상을 볼 때, 아, 지금 현재 수급이 매수구나. 이렇게 예상을 하는 거고, 요, 요 수급은 실제적인 체결, 실제적, 그래, 체결 이후의 수급이에요. 체결할 때 누가 어떻게 체결했느냐, 그걸 보는 거예요. 실제적인, 실제적인 수급입니다. 요거는 예상 수급이고, 그 둘 다 수급이에요. 둘 다 수급. 그럼 이 둘 다 이 수급을 가지고 형 동생을 하자는 거죠. 어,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얘들이 같은 방향일 때죠. 같은 방향. 이 같은 방향일 때 우리가 공략을 해야 돼요. 이 방향이 다르면은 상당히 어려울 수가 있어요. 어, 공략이죠. 같은 방향일 때 공략을 하자. 매도면은 매도, 매수면은 매수, 이렇게 하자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제 여기서 형은 뭐냐 하면은 수급이란 잔량 중에서 먼저, 먼저 자리를 잡고 있는 것이 형이 됩니다. 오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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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요 수급이 형이 됐어요. 요 수급이. 요 수급이 아침에 잠깐 올랐다가 이렇게 빠졌잖아요. 어, 이렇게 빠지면서 수급이 오늘은 매도로서, 매도로서 오늘 요 수급이 형이 되었어요. 형이. 그러면 이제 이걸 하려 그러면은 우리가 요 잔량 차트를 놓고 봐야 돼. 잔량 차트를. 그래서 내일은 다시 잔량 차트를 갖다가 여기다가 어, 내놓을까 합니다. 그러면은 어, 오늘은 수급이 형이 누가 됐느냐? 수급이 형이 됐고요. 동생은 얘는 아침에는 플러스였죠. 예. 아침에 이제 플러스였다가 이제 나중에 나중에 이제 이런 데좀 이런 데쯤 내려올 때 이제 마이너스로 바뀝니다. 이제 우리가 바뀌는 걸 보고 진입을 해가지고 뭐 요 수익 내고, 어 여기서 바뀌는 거 보고 진입해서 이 수익 내고, 또 여기서도 또 이, 이 수익을 내고, 아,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아, 형 개념을 알겠다 삼 번. 이 형, 형 개념. 누가 형이라는 것이 아니고 먼저 이루어진 것이 형이야. 그러니까 어떨 때는 잔량이 형이 될 수가 있고 어떨 때는 요 수급이 형이 될 수가 있어요. 그죠? 그 누가, 누가 되는 거는 이제 그 당시에 먼저, 먼저 자리를 잡은 것이 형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방향이 같아지는 것이 동생이에요. 동생. 방향이 같아지는 것이 동생입니다. 예. 그래서 형을 보고 이 동생에 진입하는 거예요. 진입. 그럼 매도 같으면은, 면은 이렇게 돼 갖고 이제 이런 지점에 진입하는 거예요. 소-, 소위 말하는, 어, 주식할 때 이렇게 쭉 이렇게 요런 이런 패턴이죠. M자. 어, 그러니까 어깨에서 진입하는 방법이에요. 요, 이 고점을 확인하고 어깨에서 진입하는 방법입니다. 그러, 그렇게 하고, 그럼 이제 이거는요, 손절을 매도존 매수존이 아니니까 손절을 잡아야 되고요. 물론 여기 이제 뭐 매도존이 있다든지 이러면은 막 금상첨화죠. 어, 어제처럼. 어, 금상첨화죠. 그래서 그럼 이거 손절을 언제 하느냐? 요 형이, 형이, 형을 갖다가 매, 매도로 봤잖아요. 형이 영값, 영값을 찍으면은 미련 없이 손절을 줘야 돼요. 왜? 형을 보고 들어갔잖아요. 형을 보고. 이, 이 형을 믿고 믿고 들어갔단 말이야. 형이 마이너스라는 걸 갖다가 믿고 믿고 조금 밑에서 얘가 마이너스로 바뀔 때 매도로 진입을 했단 말입니다. 그죠? 아, 그렇다 오 번. 그죠? 예. 그래서 그러면 형이, 형이 얘가 영값이 될 때, 마이너스에서 영이 될 때 그냥 눈 손절을 갖다가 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진입을 하고 나서, 진입을 이제 요, 이렇게 돼가 있겠죠. 진입을 하고 나서 좀 흔들립니다. 아, 좀 흔들립니다. 흔들리는데, 근데 얘만, 얘만 영값으로 돌파만 안 하면은 가지고 있는 거예요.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다시 방향이 같아지면서 쭉 낙하를 하죠. 그죠? 이렇게 쭉 낙하를 합니다. 이제 수익이 나오는데, 그러면은 그러면 이제 이것이 손절이 안 나가면, 안 나가면은 가지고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익청을 어디서 할 거냐? 어, 지금 진폭이요. 지금 요즘 진폭이 보통 보면 지금 삼 피가 넘고 있어요. 보통 보면은 어, 매일 지금 삼 피가 지금 넘고 있는데 창이 참 좋죠, 그죠? 그러니까 한 이 피 정도까지 나 가지고 가겠다. 하여튼 손절 안 나가면 나 한 이 피 가져가겠다. 이렇게 하면 되고요. 아니면은 이제 직전 저점을 갖다가 붕괴할 때 한 번씩 끊어주는 게 좋습니다. 예, 직전 저점에. 그럼 직전 저점에서 한번 익청하고 또 올라오면은 또 봐가지고 또 진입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되고, 그대로 뭐 쭉 가버리면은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예, 어쩔 수 없는 거. 요것이 이제 형 동생 어, 매매법입니다. 그래서 요 형 동생 매매법을 어, 좀 잘, 잘 요렇게 이해를 하시고, 이걸로 하면은요, 어, 형 동생 매매법이 문제는 이제 손절만 잡을 수가 있, 있으면은 너무나 좋습니다. 그럼 이걸 갖고요, 순수 옵션 가격을 갖고 해도 됩니다. 왜 옵션 가격에는 콜과 풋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형 동생이 원래는 이 옵션 가격에서 나온 거예요. 원래는. 예. 옵션 가격에서 예를 들어서 콜 붕괴를 보고 콜이, 콜이 붕괴하니까 매도잖아요. 그럼 그럴 때 풋이 지지할 때, 풋이 지지하면은 매도죠. 지지할 때 풋 지지점에서 진입을 하는 거예요. 이 콜 붕괴를 보고. 이것이 이제 옵션 가격에서 형 동생, 형 동생이고, 옵션 가격에서 할 게 많습니다. 어, 시가를 갖고 해도 돼. 시가. 어, 왜냐하면은 옵션에는 콜 시가가 있고 풋 시가가 있거든요. 선물은, 선물은 이 시가가 딱 하나예요. 그런데 옵션은 틀려요. 콜 시가가 있고 풋 시가가 있기 때문에 어, 예를 들어 콜이 먼저 무너졌다. 그러면은 풋이 지지할 때, 지지할 때가 동생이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시가를 갖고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을 갖다가 어, 알려드릴 테니까요. 일단 이 형, 동생 이 매매법에 대해서 어, 일단 아, 뭐가 형이고 뭐가 동생이냐, 이걸 갖다 이해를 하시면서 오늘 요 설명드렸는 이걸 갖다가 어, 자꾸 리뷰를 하면서 어, 들으세요. 그래서 아, 형 말할 때 뭐가 형이다, 뭐가 동생이다, 어, 이것만 먼저 딱딱 파, 어, 파악만 하시면은 아, 너무 쉬워요. 어, 그러면은 그 결대로 수익 나는 거예요. 뭐 이것저것 뭐 캔들이다, 이평이다, 추세다, 파동이다, 뭐 이런 거, 이런 저런 거, 뭐 복잡한 거 하나 생각할 필요 없어요. 오로지 수급을 보고 형 동생을 딱 잡고 진입하고 형만 안 무너지면은 가지고 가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서 수익을 많이 내, 내시기를 바랍니다. 예. 자, 오늘, 오늘 마감 방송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오십일만 원, 예, 오늘 수익을, 어, 수익으로 마감을 합니다. 우리가 이제 아침에 매매한 걸 보면은 아침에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수익을 내고 또, 또 여기서 또, 또 이 수익을 냈죠. 이 수익을 내고, 어, 요 매도는 못했죠. 이 매도가 컸는데 그건 못했고, 오늘 이제 우리가 형 동생 매매법을 했습니다. 형 동생. 어, 장중에도 이 형 동생 매매법에 대해 갖고 자세하게 설명을 했는데요. 어, 꼭 이걸 갖다가 뭐가 형이고 뭐가 동생인지, 또 왜 이 매매법이 좋은지, 또, 어, 손절은 어디에서 해야 되는지를 갖다가, 어, 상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로지, 오로지 수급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방법으로 하면은, 어, 아침 시초가가 굉장히 빨라집니다. 빨라지고 아침에 물량 좋을 때, 물량 흔들어 줄 때, 아침에는 보통 보면은 보통이 아니고 뭐 항상 그렇죠. 그 방향으로, 그 방향으로 장이 움직입니다. 아침에는요. 예, 그리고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오후장 이제 갈수록 방향, 방향 잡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아, 그래서 어, 이 형 동생 장중에도 설명했으니까요. 잘 저걸 해갖고 뭐가 형인지 뭐가 동생인지, 그 다음에, 어, 손절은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요 수급도, 어, 요 수급과 요 잔량과 잘 보고 이렇게 하면은요, 어, 굉장히 그 시, 아침에 매매가 빨라지고, 아, 수월해집니다. 예. 하여튼 손절만 안 나가면은 한 뭐 이 피 이상 보는 거예요. 예. 그죠? 예. 자, 오늘 수고하셨고요. 장이 많이 오늘, 어, 흔들리고 있습니다. 수고하셨고요. 또 내일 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